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레위기 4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레위기 4장 13절에서 21절 말씀. 자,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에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다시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속죄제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요. 그릇 범한 죄, 바로 그때의 속죄 제사를 드린다 했습니다. 그릇 범했다라는 말은 자기도 모르게 부지 중에 범한 죄를 말하죠. 고의적인 죄보다는 비고의적으로 실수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를 말합니다. 그래서 속죄제를 드린다라는 것은 실수로 저지른 죄에 대해서도 가볍게 넘기지 않고 심각하게 여긴다는 것과 동시에 속죄제를 드리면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는 점에 있어서요, 공의와 사랑이 공존하는 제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가지고 교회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교회는 공의와 사랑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교회 생활을 해보면요, 처음에는 어때요? 신혼기와 같이 다 좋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을까? 천국 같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날수록 내 속에 가시가 나오고 내 형제의 가시가 드러나면서 서로 아픔을 주고받는 이 고슴도치 사랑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서로 그렇다 해서 세상처럼 안 보면 될 게 아니라 이 교회는 헤어질 결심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이 몸된 교회에 부름받은 자들의 이 모임이고 또 서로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된 관계이기 때문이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이 실수하지 않아야지 하는 무결함이 아니라 나에게 행한 그 형제의 실수도 용서하는 은혜가 필요하다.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곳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요, 죄에 대해서 무조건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죄로 심각하게 다뤄야 된다. 예수님은 그래서 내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거든 너와 그 사람과 단둘이서 권면하라. 만일 들으면 그 사람을 얻은 것인데 만일 듣지 않거든 이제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증하게 해라. 그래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겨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참 인격적으로 대한다라는 것은 죄에 대해 무조건 관대하라 이 말이 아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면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분명히 죄는 죄요, 용서는 용서로서 구별하셨고 동시에 공존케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또 한없는 사랑 베푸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속죄 제사를 드리게 하셨고요. 마지막에는 아들을 속죄 제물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게 하시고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원한 속죄를 받게 하셨습니다. 동시에 우리 삶의 순간마다 짓는 자범죄들이 있잖아요. 그것 또한 주님 앞으로 나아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속죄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없는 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은요, 은밀한 죄라도, 사소하다 생각했던 부지중에 저질렀던 죄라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죄가 드러나지 않으면 그 사람 의인입니다. 드러나도 끝까지 발뺌하면 또 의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완벽한 물증이 나오지 않는 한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과 같이 정말 자기 권력으로 우리아의 가정에 범한 죄도 완전 범죄로 덮었는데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온 세상에 낱낱이 들춰내시고 그 죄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하신 하나님이죠.
아나니아 삽비라가 베드로와 교회 성도들의 감추면 아무도 모르리라 생각했으나 성령님은 베드로를 통해 그들의 감춘 것 드러내셨고 그 대가 혹독하게 치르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증거나 명백할 때 징계할 수 있지만 하나님 모든 걸 아시기에 증거가 필요 없고 징계하시는 분이십니다. 큰 죄 작은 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시기에, 완전하기를 원하시기에 모든 죄의 모양, 습관들을 우리에게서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죄에 있어서는 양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요, 끊임없이 내 죄의 죄성, 모양, 습관 이것들을 하나하나 버리는 그런 길이 이 그리스도인의 길임을 기억하며 항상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앞에 죄가 없나 늘 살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할 것은 우리 지난주의 말씀 1절과 12절까지 말씀과 그리고 오늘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이 속죄제를 드리는 제사자가 지난주에는 대제사장에 대해서였고 오늘은 회중일 때에 어떤 제물로 짐승으로 하나님께 드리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드리느냐에 대한 말씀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특징이 이것도 다른 제사와 마찬가지로 신분에 따라 짐승의 등급이 다릅니다. 그런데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대제사장의 죄와 이 회중의 이 죄는 속죄를 드릴 때는 똑같이 수송아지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족장은 순염소, 평민은 암염소나 암양, 빈민은 비둘기 2마리, 극빈자는 밀가루 10분의 1 에바. 다 형편대로 속죄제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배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대제사장과 이 회중들의 죄에는 수송아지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대제사장과 이 회중의 죄는 엄중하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이라고 말하긴 하지만 그것은 모든 제사장들의 대표로서 말한 것이고요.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가 엄중하기에 수송아지로 드리라는 것이죠. 제사장은 영적 지도자입니다. 제사장이 죄를 짓고 타락하기 시작하면 그 회중과 백성들은 타락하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스포트라이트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미국의 3대 언론사 중에 하나인 보스턴 글로브라는 언론사에 이 스포트라이트라는 탐사팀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 취재로 인해서 미국이 발칵 뒤집힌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이 카톨릭 성직자들의 이 아동 성범죄에 관한 사건이었어요. 이 보스턴이라는 지역은 이 카톨릭 신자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런 곳에서 이 카톨릭 신부들의 스캔들을 취재한다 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부들은 아동 성추행을 저지르면 이 카톨릭 교회에서 변호사를 통해 합의를 보게 하고 공개되지 않도록 사회 지도층 연계되어서 막아가고 또 스캔들 있는 사제들은 카톨릭 교회에서 다른 곳으로 전송합니다. 이송시킵니다. 다 이동시키는 거죠. 다른 곳에서 사역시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 기록을 법원에서 청원에서 보려고 하면 공개를 거부한 것입니다. 이 당시 이 카톨릭 교회는요, 죄를 저지른 이 성직자를 이 죄값을 책임지게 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동시킨 결과 또 그곳에 가서도 또 똑같은 성추행 사건들이 또 일어난 거죠. 그래서 영화를 보게 되면 가난한 동네에 커가는 아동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갔던 그 가톨릭 교회의 사제들에게 이 추행을 당하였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도 그 트라우마로 이 아이들이 삶이 무너지고 고통스러워하는 그 사람들의 인터뷰 장면들이 나옵니다. 성직자의 타락이 성직자의 죄가 얼마나 은밀하고 얼마나 그 결과는 정말 끔찍한 결과를 낳는가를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이 스포트라이트 팀은 많은 반발 속에서도 취재를 해냈고 결국 보스턴 내에서만 해도 아동 성추행 사제들이 90명이나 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미국의 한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영화 말미에는 자막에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여러 나라 지역에서 수백 개 교회에서 일어난 사건들임을 영화는 폭로합니다. 그리고 보스턴 지역 사제 수장은 이 성추행 사건을 덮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카톨릭의 추기경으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암울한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이로 인해서 이 스포트라이트 팀은 실제로 퓰리처 상을 받게 되고 이 실화를 바탕으로 둔 영화는 아카데미 상을 갖게 됐습니다. 실제로 선임 편집자였던 로비라는 사람은 수상소감에 이렇게 말합니다. 수많은 상과 축하 기사, 호평이 쏟아졌지만 정작 당사자인 우리는 그다지 기쁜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의 생생한 고통이 아직도 우리의 뇌리 속에 남아 있었기 때문이죠. 성추행 피해자들이 겪어야 했던 아픔을 생각하면 수상의 행복감도 누그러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영화를 보면서 가톨릭 사제들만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우리 개신교에서도 성직자들의 민망한 부끄러운 사건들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이 평소에는 참 온화한 분이신데 이 한 가지 부분에 있어서는 욕을 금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영적 지도자들의 타락인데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였다고 모두 같이 죽는다고 그렇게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어두운 지도자가 얼마나 많은 영혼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지 모른다는 것을 지적하신 것이죠. 그래서 참 이 죄에 대해서, 대제사장의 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참 우리 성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셔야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항상 목회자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되죠. 연약한 영혼들을 실족게 하지 않도록 항상 목회자에게 분별의 지혜를 주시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목회자의 이 말 한마디가 참 오래 갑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한 교회 목회자의 이 분별 없는 말이 저의 귀에 들렸고 지금도 이렇게 세월이 흘렀는데도 그때의 그 충격이 아직도 남아 있더라고요. 또 부교역자 시절에요, 몇몇 사람들이 다른 한 사람에 대한 평가를 이야기해 주는데 그때 그 말을 그대로 듣고 믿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내가 경험한 것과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만약에 부정적으로 말해줬던 사람들의 말만 그대로 받고 판단하고 제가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되었다면 그때 그 사람이 목회자에게 받은 상처는 오래오래 갔을 것이고 목회자로서 한 사람 한 가정의 믿음이 실족해 되는 일도 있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목회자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목회자의 삶의 거룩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는 우리 남자 성도들도 있지만 여성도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성직자가 순간 방심하게 되면 여러분 성도들은 주의 종이라고 늘 아멘 아멘 하면서 들어주니까 마치 목회자는 자기가 우위에 있는지 착각하게 되고 성도는 목회자의 말을 거절하지 못해서 성적인 죄에 빠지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사역 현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여성도와 상담을 할 때는 항상 사무실 문을 활짝 열어놓고 또 어떤 목사님은 항상 차량을 탈 때 옆좌석에는 항상 사모를 항상 앉혀놓고, 또 어떤 분은 해외 집회가 있어도 항상 사모와 함께 동행을 한다 합니다. 그만큼 누구나 넘어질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방비하려는 태도입니다. 왜냐? 한 성직자의 성적인 죄가 한 교회를 무너지게 만들고 그 교회 성도들은 오랜 시간 동안 방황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목회자의 삶의 거룩함을 위하여서, 성결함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복음의 순결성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한편의 설교를 준비하는다는 것은 많은 에너지가 들죠. 거기다가 내 삶의 순결성, 경건성을 겸해야지 바른 복음을 설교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다른 곳에 눈을 돌리거나 경건의 삶을 게을리하거나 영적인 성경, 영적인 또 경건의 삶을 놓치게 되면 바른 복음이 아니라 쉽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고 하는 유혹, 또한 그런 내 생각을 전하고자 하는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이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게, 성도들에게 바른 복음, 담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했습니다. 말씀을 치열하게 준비하고 기도할 때 복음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도록 기도해달라는 것이죠. 바른 복음이 강단에서 선포될 때에 교회가 그때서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른 복음으로 서게 되면 그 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성도님들의 삶의 회복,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은 다 인정하죠. 그것은 바른 복음이 선포될 때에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항상 목회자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지혜, 영적인 거룩함을 지켜갈 힘을 주시도록 항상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성직자는 속죄제를 드릴 때 수송아지로 드려야 할 것은 성직자의 직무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여러분, 회중이 범죄했을 때도 수송아지로 드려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회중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모임인 교회 성도들을 회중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회중이 짓는 죄란 무엇일까요? 회중은 어떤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가끔씩 이 젊은 목회자들이 어느 교회에 청빙 받았다고 저희 동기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서로 축하하고 축복하는데 어느샌가 조용히 들려오는 말이 그 교회 장로님의 등살에 못 이겨 사임하고 지금 다시 개척하게 됐거나 일을 하고 있다는 소식들을 간혹 듣게 되는데, 또 어느 새신자가 교회에 갔더니 그 교회의 텃세에 못 이겨서 상처를 받고 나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런 회중이 죄를 짓는 경우를 보면 그 속에는 항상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그 사람을 동조하거나 침묵하는 회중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한 3서에 보면 사도 요한은 가이오 장로에게 칭찬의 말을 해요. 그 가이오 장로는 어땠느냐? 성도들을 잘 섬겼고 그 교회에 부임한 목회자들을 잘 섬겨서 그 소문이 사도 요한에게 들려와서 요한이 가이오에게 이런 축복의 말을 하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찬양했던 게 바로 가이오 장로에게 들려줬던 요한의 칭찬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이오 장로가 섬기는 교회 온 회중들은요, 이 가이오 장로를 본받으며 항상 바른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런 교회 성도들은 영혼이 잘 됐고 범사가 잘 됐고 항상 강건한 은혜가 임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면에 사도 요한이요, 책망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바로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들은 자기 말을 듣지 않는 목회자를 쫓아내는 악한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목회자의 편에 서는 신자가 있으면 그들도 같이 쫓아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소식들은 사도 요한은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 데메드리오를 책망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들을 본받지 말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책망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심각한 발언을 할까요? 바로 회중의 죄, 교회 공동체의 죄 아주 엄중하여서 수송아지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하면 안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목회자 중심으로 세워져야 되지, 자기 경험 생각으로 교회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신자가 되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줄 알지만 그는 결국 하나님을 뵙지 못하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동시에 그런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이 침묵하는 다수의 회중들이 있습니다. 앞에서 그렇게 악행을 저리는데 내 안위를 생각하거나 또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태도, 그것도 결국 하나님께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교회가 잘못된 결정을 내렸는데도 그 큰 교회들이요, 다수가 모두 다 침묵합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우리는 교회 안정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회중들은 항상 조직의 안정을 위해 드러난 죄조차도 덮는 게 우선이 아닙니다. 죄가 드러나면 아프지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그 교회가 살아있고 생명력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핵심은 제사장과 회중이 죄를 지었을 때 수송아지로 드리라라는 것은 이 시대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세상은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 소금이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교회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운동을 잘 못하지만 예전에 탁구를 똑딱똑딱 쳐보면 그때 배우는 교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상대보다 실력이 좋으면 쉽게 이깁니다. 근데 실력이 비슷한 사람 만나면 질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는 이유는 뭐냐면 다 상대가 잘해서가 아니라 나 혼자 이렇게 폼 재다가 실수를 <laughs> 많이 저질러 가지고 그래서 내 실책으로 결국은 점수를 많이 고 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교회가요, 참 복음을 제대로 전파하지 못한 이유는 공격적인 전도를 하지 않아서 아닙니다. 교회가 그릇 범하는 죄가 많기 때문이에요. 성직자의 죄, 교회 회중의 죄로 인해 실망하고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다른 것 바라지 않습니다. 교회 목회자가 바른 복음 전파하고 성결 지키고 교회 회중이 가르치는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세워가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적극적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기 전에 세상은 찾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교회 갈구합니다. 거룩한 교회를 소망합니다. 바른 복음 전하는 성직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회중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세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우리를 살피고 서로의 연약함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목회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지혜 주시고 매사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주시고 영적인 성결함을 지켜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내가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교만이 없는지 항상 내 자신을 살피고 낮은 자리에 임하라는 주님 말씀 항상 기억하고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교회 조직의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항상 살아나는 회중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고요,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을 위한 것이고 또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우리 송림제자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대제사장의 죄를 지었을 때는 수송아지로 드려라. 회중의 죄를 지었을 때는 수송아지를 드려라 하신 이 말씀, 주여 우리 성직자의 삶, 목회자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 교회 또 성도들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라는 오늘 이 말씀 줄 믿습니다. 너희 교회가 얼마나 엄중한 사명을 띠고 있는지 기억하라는 말씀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들을 살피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참 죄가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또 안타깝게 하는 일이 없는지 돌아보아서 주여 우리의 삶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행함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여 우리 송림제자교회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귀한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이 바른 복음을 듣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사랑을 누리면서 아름답게 양육되는 그런 어머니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